로또 1등 당첨금 도대체 어떻게 쓰일까요? 로또의 총 판매액 중 50%가 당첨금으로 나머지 42% 이상은 공익사업 등 복권 기금으로 사용됩니다. 그럼 판매하는 사람 돈은? 판매 수수료는 복권 운영사 동행복권에서 보통 로또 한 장당 약 5에서 6% 수수료를 받아요. 즉, 판매점은 당첨금에서 받는 게 아니라 판매할 때마다 일정 수수료 수익 발생. 1등 6개 번호 일치. 약 814만 분의 1 확률. 전체 당첨금의 75%. 2등 5개 맞추고 보너스 번호까지 맞추면 약 135만 분의 1 확률. 12.5%. 3등 5개 번호. 약 3만 5천 분의 1 확률. 12.5%. 4등 4개 번호. 733분의 1 확률. 고정 5만원. 5등 3개 번호. 45분의 1 확률. 고정 5천원. 그럼 당첨자가 한 명도 없으면? 1등 당첨자 없으면 최대 2회 2월 3회 연속 미출시된 하위 당첨금으로 배분. 또한 4등, 5등 당첨자가 너무 많으면 지급률 조정될 수 있어요. 이제 로또 당첨 구조 이해되셨죠? 1등 꼭 한 번씩 되시길 바라며 다음에도 꿀정보로 찾아올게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